자, 답이 삼십구, 구십사 엑스 마이너스 구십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어떤 것 좀 볼까? 육십구 번. 육십구 번 하나 봅시다. 자, 얘를 얘로 나눴답니다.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일 차식으로 나와야겠죠. 나머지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해봅시다. 얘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일 넣어봅시다. x 대신에 일 넣어주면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일 넣어주면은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는 a 플러스 b, a 플러스 b는 삼. 자, 두 번째는 위의 식을 미분해 봅시다. 그리고 뭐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나올 거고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도 x 대신에 일 넣어보면은 백 마이너스 육이니까 구십사. 요거 다 통째로 영 되고 얘가 a 됩니다. A가 구십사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구십일이네요. 나머지는 얘가 답이 되겠죠. 얘를 찾는 문제였습니다. 접방을 나갈까 말까. 팔십육 쪽에 팔십팔 번은 풀지 마세요. 여러분 X자 치세요. 팔십육 쪽에 팔십팔 번은 X. 여러분 사실 수원을 다 배워서 하면 좋은데 기억이 잘 안 나죠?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거. 접방 들어갑시다. 팔십팔 쪽 봅시다. 접선의 방정식, 우리 언제 이거 했습니까? 접선의 방정식 언제 했었죠?
아니, 뭐, 뭐 할, 뭐 할 때 했었죠? 접선의 방정식? 수투 말고 그 전에. 기억을 되살려봐.
수학.
수상 마지막에 했죠. 수상 마지막에 원방 할 때 많이 했죠. 원의 방정식 할 때 원 밖에 한 점에서 접하는 접선, 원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 그 다음에 뭐 원과 만나지 않는 뭐 접선 뭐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 접선. 접선은 결국에 직선이죠. 직선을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는 뭡니까? 기울기랑 지나는 점. 아주 좋습니다. 기울기 M, 지나는 점이 A, B면은 그 직선을 우리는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이 중에서 우리가 지금 배운 도함수는 뭐를 찾는 식이죠? 얘를 찾을 수 있게 해주죠. 맞습니까? 요거를 조금 수투적으로 표현해 볼게요. 함수 에프엑스의 어떤 점 x, 에프엑스라고 해봅시다. y는 에프엑스니까. 그럼 요 x에서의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F, X,
어, 우리 지금 뭐 하고 있어? 미분하면 뭐가 나왔어? 접선의 기울기도 나오고 미분 계수도 나오고 순간 변화율도 나오죠. 같은 말이잖아. x일 때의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f prime x죠. 얘가 기울기잖아. x 대신에 뭐 삼 넣으면 f prime 삼이 나올 거고. 얘가 뭐? 기울기. 얘가 뭡니까? 지나는 점이죠. 그래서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 어떻게 된다? 어, A로 합시다. 너무 헷갈리네요. A, 에프에이에서의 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a죠. 어, 그래서 얘랑 구조가 똑같습니까? 요겁니다. 해본 게 아니죠. 오히려 더 쉽습니다. 기울기 구하기가 쉬워졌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자, 어떤 문제는 일 번을 줍니다. 그럼 뭐만 찾으면 돼? 이 번만 찾으면 되죠. 어떤 문제는 이 번을 줍니다. 그러면은 일 번만 찾으면 되죠. 너무 쉽다. 근데 어떤 문제는 둘 다 안 줍니다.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 봅시다. 구십일 쪽 봅시다.
구십일 쪽은 뭐 기본 개념이라서. 자, 곡선 y는 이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 요 함수 위의 점 일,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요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은, 자, 요게 알려주고 있는 정보 두 가지 한번 얘기해 볼까? 첫 번째,
프라임 일은
어, 어, 그걸 먼저 얘기하네. f prime 일은 오죠?
네.
하나 더. 그렇죠. 에프 일은 이. 미지수 몇 개입니까? 연립하면 됩니다. 에프 일부터 해볼게요. 에프 일은 얘는 이, a 플러스 b는 일. 그 다음에 f prime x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f prime 이는 a가 영이네요. b는 일. 간단하죠? 정보 두 개 딱딱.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요 위에 두 점 일, 삼과 이, 씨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리 정보. 자, 일단 첫 번째 뭐를 알 수 있습니까? 기울기 전에 요거부터 하자.
일,
그렇죠. 에프 일은 삼. 에프 이는 C는 쓸 필요 없죠. 어차피 또 미지수니까 필요 없습니다. 또
F prime F prime.
그렇죠. 요거 두 개가 똑같다는 걸 알려주고 있죠. 식 두 개 생겼습니까? 풀어주시면 됩니다. 에프 일은 삼. 그래서 a 플러스 b는 일. 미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f prime x는 육 엑스 제곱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인데 여기 일 넣은 거 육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랑 여기 이 넣은 거 사, 이십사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십팔 이 에이, a는 마이너스 구, b는 십.
어, C도 찾아야 되네.
네.
A가 마이너스 구고 B가 십이니까 에프 이는 이, 팔, 십육 마이너스 사, 구, 삼십육 플러스 이십. C는요? 이렇게 해주시면 확인 체크 두 개 해봅시다. 칠십사, 칠십오. 자, 위에 거는 답이 A는 이, B는 이. 칠십오 번은 이분의 일. 어떤 걸 좀 볼까요?
쌤 일곱 시쯤에 끝날 것 같아요.
아, 있어야 알지. 핸드폰 내려놓고.
아니, 여덟 시다. 여덟 시다.
두 개 다 잘 풀었나요?
일곱 시. 네.
밑에 거 한번 봅시다. 밑에 거만 한번 볼게요. 자, 칠십오 번. 에이엑스 제곱 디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일 콤마 일을 하나 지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씨에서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말을 하는데 벼락이 치네요. 자, 요거, 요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에프 일이 이. 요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f prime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두 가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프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이분의 일이 이다. 두 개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f prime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어? 이거 이분의 삼이네요. 그러면은 두 개 빼주면은 삼 에이가 삼이네요. a가 일, b가 이분의 일. C도 찾아야 되죠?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y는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함수값
네.
c는 일. 세 개 곱을 물어봤죠? 이분의 일. 자, 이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요 곡선 위에 어떤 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가 문제죠. 뭐를 줬습니까?
뭐를 줬습니까? 지나는 점을 줬죠. 뭐만 구하면 돼? 기울기만 구하면 되죠. 요 점에서의 기울기는 뭐야? F prime 일이죠. 요것만 얼마인지 구하면은 접방 만들 수 있습니다. F prime x 구해볼게요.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고 F prime 일은 팔입니까? 자, 그럼 내가 찾고자 하는 직선은 기울기가 팔이고 지나는 점이 일 콤마 이인 직선이죠. 어, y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둘 중 하나는 줍니다. 안 주는 걸 찾으면 됩니다. 점을 줬으면은 기울기를 찾아야 돼요. 옆 페이지 잠깐 볼까? 옆 페이지는 뭘 줬어? 기울기를 줬으니 뭘 찾으란 소리입니까? 점을 찾으란 소리입니다. 어. 요거 이 번 문제는 한번 해볼게요. 이 번 문제 하고. 자, 이번에는 일 콤마 이를 지나면서 바로 연달아서 합시다. 우리 알고 있는 거. 지나는 점은 일 콤마 이인데 요 접선의 수직인 녀석을 구하고 싶네요. 그럼 우리 수직이면은 이 기울기랑 수직이면은 기울기가 얼마야? 두 개 곱해서 얼마 돼야 돼?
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럼 내가 찾는 식의 일 번, 이 번에서 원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내가 원하는 기울기죠. 어? 요게 답입니다. 요거는 일 번이다. 어, 선생님 이렇게 적으면 끝나, 여러분은 전개해서 정리해주세요. 바로 풀어줘야 됩니다. 학교 답 적을 때 괄호 해서 적으면 안 돼요. 어차피 같은 거라 선생님이 그냥 바로 이거, 이거 여기까지 해줘야 됩니다. 음, 이거 여기까지 다 풀어줘야 됩니다. 괜히 감점당합니다. 이번에는 확인 체크 안 하고 바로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제 십, 예제 삼 번. 저거 왜 내가 칠십육 번이라고 그랬지?
몰라요.
오, 나도 몰라요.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요.
미안해요. 몰라요. 자, 예제 삼 번. 자, 이번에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에 접하는데 기울기가 삼이랍니다. 뭐를 찾아야 되죠? 그렇죠. 저 접점을 찾아야겠죠. 자, 에프엑스 미분하면은 뭐가 나옵니까? 이거 미분하면은 기울기 함수가 나오죠. 얘가 지금 얼마가 되는 x가 찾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이게 삼이 되는 그 순간을 찾고 싶은 거죠. 기울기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x 얼마야 그때?
어이쿠, 어이쿠. X는 삼입니까? 근데 점은 우리 x만 있으면 돼, 안 돼? y도 있어야 되죠. 이 삼을 여기 넣어야 돼, 여기 넣어야 돼. 위에 넣어야겠죠. 밑에다 넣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x를 삼을 넣어주면은 영이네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삼이고 지나는 점이 삼, 영인 직선. 뭐 더 할 거 없죠. 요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자, 이 번은 x축에 평행하답니다. 자, x축에 평행한 건 우리 가로직선이죠. 기울기 얼마입니까? 영이죠. 얘가 얼마가 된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는 걸 찾고 싶은 거죠. 기울기가. x 얼마? 이분의 삼이고, 그때 y값 찾아보면은 사실 뭐 할 필요는 없는데, 어, 사분의, 아, 해야 되네요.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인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입니까? 음, 그러면은 기울기가 영이고 지나는 점이 요렇게 되네. 요렇게 되나? 똑같이 하면 됩니다. 기울기는 영이고 지나는 점이 요렇게 되죠. 근데 여기 통째로 뭐가 돼? 앞에 영을 곱했으니까 없어지죠.
삭제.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가 영인 직선은 뭐만 남아? 상수함수 숫자만 남죠. 이게 뭐 다른 공식이 들어간 게 아니고, 어, 어, 내가 계산을 잘못했네. 사분의 구네. 미안해요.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요건 다 풀지 말고 칠십칠 번, 팔십 번 두 개만 한번 풀어볼까요? 칠십칠 번, 팔십 번 하나씩. 칠십칠 번, 팔십 번 하나씩 풀어봅시다. 이상해. 왜 소리만 나는 거야?